여행 캐리어 끝판왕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브라이튼, 스위스밀리터리, 트라몬을 상세하게 비교합니다. 여행 준비, 캐리어 선택에 도움을 드립니다. 5위입니다. 튼튼한 브라이튼 로든 PC 하드 캐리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전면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49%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트라몬 캐리어를 통해 13만원대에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튼튼하고 부드러운 스위스밀리터리 반토라 캐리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0, 24, 28인치 다양한 사이즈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튼튼하고 스타일리시한 트라몬 데카 캐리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기내 반입 가능한 55cm부터 넉넉한 75cm까지 여행의 설렘을 더해줄 디자인입니다. 지금 바로 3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튼튼함의 대명사 PC100 고강도 소재의 트라몬 캐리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AS 10년 보증에 푸짐한 사은품까지 지금 바로 26% 할인 혜택으로 99,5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가볍고 튼튼한 REGESY 캐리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년 AS 보장과 부드러운 회전 바퀴, 편리한 USB 충전 포트, 컵홀더, 폰 거치대까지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동반자.